덜 익은 파인애플. 파인애플도 조심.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효소가 있는데 이 녀석이 자궁 경부를 부드럽게 만들어서 유산 위험을 높일 수 있대요. 특히 덜 익은 파인애플에 브로멜라인이 더 많다고 하니 조심 또 조심. 미숙한 파파야. 덜 익은 파파야에는 라텍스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대요. 아가한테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. 카페인 폭탄. 커피, 녹차, 홍차, 에너지 드링크 이런 카페인 덩어리들. 임신 초기에는 카페인 섭취를 줄이는 게 좋아요. 너무 많은 카페인은 아기의 심박수를 빠르게 하거나 유산 위험을 높일 수 있거든요. 물론 커피 한 잔 정도는 괜찮을 수도 있지만 전문가들은 하루 200mg 이하로 섭취하라고 권장한답니다. 날 생선 and 덜 익은 육류, 초밥, 육회, 침샘 자극하는 음식들이지만 임신 초기에는 잠시만 참아주세요. 날 생선이나 덜 익은 육류에는 리스테리아균이나 기생충 감염 위험이 있어요. 이런 감염은 산모와 아기 모두에게 위험할 수 있답니다. 익혀 먹는 게 최고. 알코올 술은 절대 안 돼요. 임신 중 알코올 섭취는 아기의 뇌 발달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. 태아 알코올 증후군이라는 무서운 질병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. 임신을 계획하고 있다면 술은 미리 끊는 게 좋겠죠?